뉴스엔 황혜진 기자, 배우 이유리가 시청자들이 몰랐던 악역 연기 고충을 털어놨다. 이유리는 이월 십일일 방송된 E채널 맘 편한 카페 삼 회에서 코로나십구 시국 집안 형편이 어려워진 시청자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전하고자 신종 부업 체험에 나섰다. 방문 펫시터 아르바이트에 도전한 것. 전문가에게 펫시터 필수 훈련을 받은 후 수료증을 받은 이유리는 실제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는 가정집에 방문했다. 이유리는 강아지 주인이 부탁한 공원 산책, 목욕시키기 임무도 척척 해냈다. 엠씨 장윤정은 유리씨 잘한다고 칭찬했고, 이유리는 근데 편안하게 하는 것 같지만 아니다고 말했다. 이유리는 공원 산책 중 아이들과 마주쳤다. 이유리는 나 누군지 알아? 라고 물었고, 아이들은 탤런트 이유리라고 답했다. 어떻게 알았어? 라는 이유리의 질문에 한 아이는 편스토랑이라고 설명했다. 이유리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편스토랑에 출연 중이다. 이유리는 드라마는 안 봤어? 라고 물었고, 아이는 엄마가 드라마 보지 말랬다고 말했다. 나쁜 거라서? 라는 질문에는 십오 세 이상 시청이라서라고 설명했다. 패널 홍현희는 이유리가 나오는 드라마가 독하다. 아이들이 못 보지라고 말했고, 이유리는 보면 안 되는 이라며 웃었다. 엠씨 이동국은 연민정으로 연기 대상을 타고 소리를 하도 질러서 목이 쉬었다고 하던데라고 물었다. 이유리는 성대결절도 왔다며 악역을 많이 하고 대사를 많이 외워야 하니까라고 털어놨다. 한편 강아지들은 촬영 말미 이유리에게 마음을 활짝 열었다. 낯선 사람의 등장에 경계심을 드러냈던 강아지들은 이유리에게 먼저 가까이 다가가 무릎에 앉았다.
이유리는 "되게 기분이 묘하더라. 낯선 아이들이었는데 강아지는 정말 천사인 것 같다며 어느 순간 내 무릎에서 안 내려가고 그런 것들을 볼 때 그런 것들이 소중하게 느껴진다고 말했다. 이유리는 이날 아르바이트를 통해 사만 삼천오백이십 원을 벌었다. 시급이 일만 사천 원인 가운데 세 시간 동안 근무했고 말이 추가 요금 삼천 원을 받은 것. 이유리는 열심히 벌어 기부해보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사진 등호 이 채널 맘 편한 카페 캡처, 뉴스엔 황혜진 블라스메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진엔 누진. 캄 copyright 시 뉴스엔 무단전재인 재배포 금지.